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 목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두란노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 이십일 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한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누가복음 사 장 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아멘. <clears throat> 묵상 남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시기 대략 칠백 년쯤 전에 미리 알려주시고 계시하시며 약속하신 내용이 중심으로 예수님께 친히 그 자신으로 인해 그러한 말씀이 이루어지고 성취된 것임을 알게 하시고 증거하시며 확증하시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특히 구주 예수님과 성령님에 있어 그 위치의 역할의 차이를 확인해 볼 수 있게 하는 내용으로 구주 예수님께 그 위치의 역할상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 나가신 모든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 역사들에 있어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받을 것이고 온유받을 것이고 용모도 작을 수 없는 성자님 곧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 접촉점 등과 같은 위치와 역할이신 성자님 그 목숨값으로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의 대속가 되신 나음과 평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각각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구원을 모두 다 이루신 분이라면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인 성령님께서는 그에 있어서 직접 현실적 경험적으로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늘의 힘과 함께 하나님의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들이 되고 경험들이 될 수 있게 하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곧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포로된 자들을 자유케 하시며 눈먼 자들을 다시 보게 하시고 눌린 자들을 자유롭게 하시는 등과 같은 구원의 일들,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복음 능력들에 있어 직접 현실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성령님께서 하나하나 실제로 경험케 하시고 누리게 하시며 성취되어지게 하신 것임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며, 그러한 사실은 다시 말해 구주 예수님께서도 아니 구주 예수님께서야말로 성령님과 그 정도로 직결되시고 조화되시며 하나 되시고 일하신 사실은 오늘날 하나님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고 하나님 것이 되며 직접 실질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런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실제로 정말 천국으로 영생의 백성 거듭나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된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있어서도 삶의 역사의 현장들 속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그 자신부터 하나님과 구원일들을 실제 누리고 경험함에 있어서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더 나아가 온 세상에 특히 고통 가운데 그 복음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또한 위기와 절망들과 같은 때야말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실제로 생생하고 강렬하게 누림들에 있어서도 성령님의 실질적인 힘과 역사들을 기억하고 의지하며 갈망하고 맛볼 수 있어야 하며 얼마나 중요하고 절대적이며 절실한 것인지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령의 단적으로 말해 바로 말씀의 영이시고, 그래서 구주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에 대해 세상에 오신 분인 것이며, 더 나아가 모든 주권 통치 섭리하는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창 통치하시는 분이고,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부활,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 심지어 천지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혼에 이르기까지 그 존재와 개념상 잠시라도 분리별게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하도록 완벽하게 좋아하시고 완전히 하나되신 뜻을 이루시는 그러한 성모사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행하시며 다 이루시는 분이기에 다름 아닌 말씀, 말씀의 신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말해 사단 마귀도 우는 사단같이 상께서 사는 위험한 세상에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인간의 힘과 의, 세상적인 능력과 방법이 아닌 처음에 믿음 구원에 참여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날마다 순간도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를 위해서는 성령님이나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얼마나 제약들과 피해를까지 싸울 수 있고 돌이키면서 어느 정도까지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살아있고 깨어있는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이 될 수 있느냐가 생각 이상 상상 이상으로 직결되고 중요하며 실질적으로 긴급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도 육육운동은 학개 파트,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을 비롯해 그 전후에서도 잘 알 수 있듯이 비록 제약으로 처참하게 무너졌고 아주 힘들게 재건되어지게 되는 예루살렘 성전이었지만 구약에 있어서 또한 성전 전체적으로 심지어 오늘날 우리들에 이르기까지도 그러한 성전의 중요성은 말로 다 표현 못하는 정도인 것입니다. 특히 그러한 성전의 의미와 역할은 그 무엇보다 바로 구주의 십자가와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오늘날 우리들과도 깊이 연결되는 것이며 우리의 교회와 예배들, 삶과 사역들, 더 나아가 성령님의 역사와 이 땅에 임하게 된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과도 결코 별개이거나 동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 언약궤 곧 말씀이 한가운데 있는 성전은 구약의 제사와 제물들, 기도와 찬미들, 경건과 신앙들의 중심이면서 율법과 공동체 핵심이자 본부와도 같았고 하나님 임재와 제사함, 구원과 영광을 상징하며 실제로 약속되어 있었을 뿐 아니라 정말 나타나고 경험할 수 있는 곳이었고 무엇보다 오심의 삶 있고 구원에 참여함에 있어서 구주 예수님에 대해 미리 알고 믿으며 사모하게 하고 안내하며 연결되게 하면서 실제로 참여하게 하는 예표와 모형들, 그림자와 계시들 등과 같은 통로와 접속점과 방법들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것들 중 하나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면에서는 장소와 접근, 방법, 절차 등 모든 면에서 제한적이고 한계가 많았으며 임시와 예비적 역할과 위치가 아닐 수 없는 것이었고 사실상 많이 불완전하고 불충분했다고 볼 수 있으며 실제로 그러한 성전과 관련해서 여러 문제들이 생기거나 인류 역사의 상황도 속에 심지어 파괴되기까지 한 것도 볼 수 있는 것인데 실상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러한 성전이나 율법의 행위 등은 참이나 최종, 완성의 개념보다는 임시나 연기를 의미였으며 말 그대로 구주 예수를 위한 예표이자 모형이었고 복음을 위한 모악성생이자 안내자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단계, 단적으로 말해 구약성경은 주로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신약성경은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증거하고 약속하며 계시된 것이라고 단순하게 정리할 수 있는데 진짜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으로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약속, 계시, 복음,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등을 직접 보여주고 경험할 수 있게 하신 것이며 무엇보다 십자가에서 원상과 전인류 모든 생 공헌받은 그신 성자 메시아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서 길과 통 접속점 등과 같은 위치의 역할을 따라 그 목숨으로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을 대신 다 치르시면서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도 초월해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것이고 완전한 희생양과 대제사장, 완벽한 경배와 성전이 되어주신 것이며 진정 하나님의 뜻과 섭리하에서 그 누구든 그 어디서든 그 어떤 시대와 나라들에서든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시며 경배할 수 있게 하시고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게 하신 말 그대로 구원자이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창세부터 창세부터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그런 구주 예수님이란 하늘임과 구원의 일들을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것이 다 하나 나타내서 경험하고 성취되며 누릴 수 있게 하실 뿐 아니라 직접 경험적 면에서는 하나님의 영이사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이시며 시공을 넘은 전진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강원에 있은 구주 예수 십자가에서 그 목숨 다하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십자가에서 성령님의 역할까지 준비하시고 약속하신 것이 아닐 수 없는데 바로 그러한 성령으로 인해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누구든 어디에 있든 시대와 나라들 시간 공간을 넘어 실제로 구주 예수 믿는 믿음과 함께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시는 것이 정말 천국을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하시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그러한 은혜와 역사들과 함께 구원에 참여한 자들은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을 섭리하여서 근본적으로 그 누구나 그 어디서나 예루살렘 성전에 드리는 것 이상으로 예배가 가능한 백성들이 된 것이고 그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인해 그 이름으로 인한 그 이름으로 인해 그러한 성전에서 누릴 수 있던 임재와 영화들, 사함과 나음들, 응답과 복들 이상으로 시간과 공간들을 넘어 생생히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며 무엇보다 그 자체로 성령님이 된 전이 된 자들인 것이고 실제로 교회와 지성전 예배들에서 더 나아가 삶의 자리들, 사회 현장들에서도 구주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참여하면서 오직 말씀 가까이 실천하고 증거하는 등의 살아있는 믿음의 몸부림과 함께 말씀이신 하나님, 곧 권능적으로 말씀하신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온갖 하늘임과 역사를 맛볼 수 있게 된 것일 뿐 아니라 만인세상이라는 의미처럼 합당한 예배자이자 예배의 삶, 마치 산제물이나 산제사와 같이 될 수 있게도 된 것이고 그와 함께 갈수록 더 충만한 성령님의 역사도 또 풍성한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도 경험할 수 있게 된 자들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참 오늘 본문과 함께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 그러나 예수는 성전의 자기 육체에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구주 예수께서 완전하고 완벽하며 무흠하고 본질적인 성전 아닐 수 없는 분이기 때문인 것인데, 그런 모든 일 하나하나가 실상 구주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사실 그 자체 하나만으로 진짜 하나님께 이 세상에서 아니 영혼의 일까지 우리 인생들에게 주신 가장 클 뿐 아니라 상상도 못할 선물이자 은총인 것이며 현실적인 하늘의 힘과 역사인 것이고 승리의 역전의 예비인 것이며 사실은 이미 만복과 영원한 생명이고 모든 찬미와 영광이 되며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옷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 여호와의 말이니라. 학개 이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백육십육 조에서 미랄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양범주 또 다른 행복학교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송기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나님을 주 되시고 무바 제와 스스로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보이는 들이 날마다 넘치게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가수 부흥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